바르셔야죠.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오늘 자리에 대해서.
침 한번 발라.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박상원 회장님을 비롯해서 저희 청양 문화예술 발전에 큰 틀을 이제 다진 것 같습니다. 파이팅!
네. 연극협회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아니, 저는
괜찮습니다.
대의원이야, 형. 대의원.
예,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예, 청양 발전에 큰 도움이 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사님.
선생님도 한 말씀.
네. 박상원 회장님 취임을 축하드리고 청양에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오늘 행사에 대해서.
아유, 지금. 네, 오늘 박상원 이장님 예총 취임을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좋은 날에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너무 좋네요. 앞으로 열심히 예총 이장님을 도우면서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십시오. <laughs> 한 말씀 없으십니까?
청양의 예술이 엄청 발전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여기 보시고 한 말씀 오늘 행사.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박상원 지회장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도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축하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안 벗을라.
네. 오늘 아니면 예.
예. 이렇게 예술 문화단체 예총 이렇게 지회장 취임식을 아니 너무 반갑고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김미경 팀장.
최평균 선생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까만 저기입니다. 아, 초대 감사를 맡은 최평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계 선생님.
오늘 그 예총 출범 회장님 취임 대회 축하하고요. 아주 좋은 날입니다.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미수 선생님.
예, 청양군에 예총이 생겼다는 거에 엄청 기쁘고요.
네.
그리고 우리 박상현 회장님 일 잘하실 걸로 믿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최호 가수님께서 오늘 취임식 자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큰 바쁘신 일정 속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좋은 축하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모두 아시는 분들이라 어제 시장바닥 돌아다니다가 이분을 만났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 전화가 왔어요. 내일 와서 노래하라고. 예산은 없는데 와서 하라고 그래서. 근데 얼마나 지역사회에서 서로 돕고 살아야죠. 그죠? 네. 뭐 조금 경직돼 있고 그런데 제가 통기타고 마침 오늘 봄비도 오고 진짜 봄비예요. 그래서 봄이 오는 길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아침부터 신바람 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냥 갑자기 끌려나온 저를 위해서 박수도 좀 쳐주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산 너머 저 붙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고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 신발 신고 산 너머 저 붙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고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산 너머 저 붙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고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 신발 신고 산 너머 저 붙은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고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들넘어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앵콜 하신 분 누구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끝날 때 조마조마했어요. 아무 소리 안 하면 어떡하나. 네. 우리 저 대가수님도 오셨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 대가수님 앞에서 재롱을 부려서. 네. 자, 다음은 송창식 곡 한 곡 보내드려 볼게요. 예. 한 번쯤 말을 걸겠지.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떨리는 목소리로 길을 걸어오겠지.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가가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 나는 기다리는데 말 한번 물어봤으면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봐야지. 한 번쯤 돌아서겠지. 언제쯤일까 언제쯤일까. 겁먹은 얼굴로 뒤를 돌아보겠지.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가가는데 왜 이렇게 앞만 남의 애를 태우나 말 한번 들어봤으면 손 한번 잡아봤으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천천히 걸었으면 천천히 걸었으면.
아까 잠시 썰 좀 푸는 시간 좀 갖겠습니다. 예. 우리 최병근 전 가수 성함 이름 최병근 씨인 거 아시죠? 모르셨어요? 제가 오늘 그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최호 가수님으로 개명을 하고 했지만은 예전에 제가 미술협회 지부장 할 때 그때 우리 그때는 이제 병근이 형, 병근이 형 그랬어요. 병근이 형님으로. 근데 이제 그때는 노래를 이렇게 하시는 줄 저는 사실 몰랐었어요. 그때는 무엇을 했냐면 기타 대신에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그죠? 카메라. 취재를 했습니다. 취재를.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고 그때 그것이 우리 최호 가수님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노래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아는 우리 그때 당시에 병근이 형님이 아닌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보니까 서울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통기타 가수로서 활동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청양에서도 작은 미술관 전시 때도 모셨었고 행사 때 모셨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들이 예총 인준이 됐고, 그리고 예총 초대 회장님 취임하는 날 어제 문화원 총회를 <laughs> 가다가 뵀어요. 근데 행사가 처음에 이렇게 크게 하지 않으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한 이틀, 3일 사이에 그냥 커져버렸어요. 그러다면 초대 가수가 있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제 하늘에 뜨신 것 같더라고요. 딱 시장에서 문화원 총회를 가다가 마주쳤습니다. 그래서 딱 스쳐 지나가면서 머릿속에서는 아, 이 형님을 <laughs> 불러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전화를 올렸고, 오늘 바쁘신 일정 속에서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아, 예. 아이고 참. 아, 저는 이렇게 지역에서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해요. 오늘 예총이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바라는 거, 지역 가수를 많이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예, 이게 지역 가수가 실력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있어요. 가서 노래를, 아, 쟤는 그냥 와서 노래하라기도 하는 애인데 뭐로 돈 주고 불렀어. 아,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뭐 오늘도, 아, 오늘이 그런 경우예요. 분명히 나중에 크게 갤런티를 준다고 하고 온 거예요. 저는 공짜로 온 게 아니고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한 곡 더 할까요? 한 곡만 더 하고 내려가요?
두 곡 더 하십시오.
아니 무슨 뭐 여기 지회장님 오늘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제가 너무 그러면 안 돼요. 일어나라 아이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은이여, 꿈을 안고 뛰어라. 같이 날아라 날아라 건네참 젊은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날아라 날아라 운에 참 젊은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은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감사합니다. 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예, 다시 한번 우리 최호 가수님의 정말 오늘 공연 아주 의미 있는 공연 감사함을 드립니다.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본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 저희들이 그 청양예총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업을 할 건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그 앞에 유인물이 있듯이 기본적으로 지회장님이 계시고 감사, 사무처장, 그리고 각 단체 4개 단체, 미술협회, 문인협회, 연예인협회, 연극협회에서 4분의 부회장님이 계시고, 그리고 각 한 분의 각 단체별로 이사님이 있어서 사무국 플러스 해서 10명이 앞으로 기본적으로 운영을 가고 있고요. 각 단체에서도 이제 당연히 서로 협조를 해서 많은 행사를 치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 지금 저희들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것 크게 나눠보면, 오늘 이제 지회장 취임식을 비롯해서 예술제를 저희들이 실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아직 저희들이 예산은 한 7월 정도부터 막 군에서 이제 받아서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사무실은 청양 시네마 3층에 그 장학재단 했던 데 있죠. 그곳에서 저희들이 아마 본격적으로 사무실에서 사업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갑골 예술 소식지를 저희들이 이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지부장님들 비롯해서 사무국장 임원님들께서는 그 각 지부에서 하는 행사에 대한 모든 일정을 저희 사무국한테 저한테 보내주시고, 일정을 이제 저희들이 지금까지는 작년까지는 이제 만드는 데 추진해서 사무국과 사무국이 연결이 덜 됐지만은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제 저희 각자 사무국장님하고도 연계를 해서 본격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12월 정도에는 청양 예술의 밤을 개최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뭐 군수님 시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시상식도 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세밀하게 저희들 만나서 해야 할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거의 꼴찌로 지금 만들어진 예총이 돼 있어요. 근데 가장 늦었지만은 저희들이 좀 더 협조를 하고 협력을 한다면 뭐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각 단체가 진짜 어렵게 한 개 한 개 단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 단체가 사실은 화합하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각 단체만의 독특한 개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가 한 발짝 이해를 한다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저희들이 15, 16년부터 예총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세 번의 무산과 네 번의 이제 그런 도전 속에서 그것도 이제 군에서의 적극적인 그런 협조와 그런 도움으로 사실 저희들의 중재 역할을 해가면서 어렵게 만들어진 만큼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군수님이 40분, 10분이면 도착하신다고 하는데 뭐 한 말씀 이렇게 이양 시작하는 거 처음부터 군수님 오실 때 같이 하시는 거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한 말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계십니까? 우리 김 기자 우리 회장님 어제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제 이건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건데 이왕이면 회원들 다 모아놓고 성대하게 했으면 하는 그 바람이 있었어요. 근데 또 이제 제 생각하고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첫 발이 제일 중요한데 그래도 네 군데 회원들 다 있잖아요. 그죠? 연예인협회 회원들도 있고 회원들 다 모아놓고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더라고 제가 생각으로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저 생각이고 다른 사람들 생각 의견이 있겠지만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이제 다음번엔.
아니 뭐 의미는 참 좋죠. 예. 모든 분들 모셔놓고 사실 뭐 청양문화예술회관 대강당에서 아주 성대하게 치르면 있었으나 또 우리 회장님하고 좀 사무처하고 좀 상의한 결과 저희들이 이제 인준은 작년 7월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반년이 지난 선에서 우리가 인준을 받았지만 취임식을 또 안 하자니 그렇고 하자니 또 그런 애매모험이 있어서 사실은 여기 옆방에서 하려고 그랬어요. 옆방에서 한 20명 임원들끼리만 모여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 1차, 저차, 저런 전차 이후로 이게 좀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좀 지금 오늘 사실 준비에 여러 미흡함도 있습니다. 있고 지금 정식으로 저희가 사무처가 지금 사무실도 없는 상황에서 여러 애로사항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들이 언제든지 모일 자리는 예술제가 있고 또 예술의 밤이 있습니다. 예술의 밤 때는 무슨 뭐 가리지 않고 저희들이 모든 분들을 오늘 개방을 하고 할 테니까 근데 오늘만큼은 그런 사안이 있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외부 분들도 계시고, 저희들이 이제 기본 저희들이 이제 임시총회를 하겠지만 예술제 예산이 저희들이 이제 7월에 예술제 그 예산이 확보가 되면 임시총회를 하게 될 겁니다. 그 속에서 정말 예술제 처음이지만 처음 같지 않은 예술제를 지금 꿈꾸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우리 임원님들하고 아주 세밀한 부분을 나눌 텐데, 저희들이 구성은 지금 4개 단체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러나 이 4개 단체에서 말고 동아리까지도 저희들은 참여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정관에도 동아리 단체까지도 참여를 할 수 있다라는 걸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저기를 될 테고, 또 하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저희 예술단체 4개 단체가 아닌 동아리 단체에서는 예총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지를 모릅니다. 저희들은 국가의 법에 의해서 지원을 받게 돼 있어요. 지원을 받고 그냥 일반 단체가 아니에요. 우리 미술협회 같은 경우나 문인협회는 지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보조금 신청을 해서 그 속에서 지원을 받지만, 요것 우리 예총이라는 단체는 국가 예산을 보조를 받는 법이 있어요. 그 법에 의해서 군청에서 저희들한테 예산을 경상비와 그런 걸 지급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시면은 이제 다른 단체에서는 왜 우리 단체는 이렇게 지원을 안 해주냐 이런 단체 그런 말은 안 될 테고, 그리고 이제 준회원 제도로 각 단체별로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 4개 단체 다 흡수해 드려야 한다는 생각합니다. 저희 그 미술협회도 준회원 제도를 두고 있어요. 그래서 준회원을 정회원을 만들어서 협회를 끌어들이는 것을 지금 계속하고 있고, 아마 나머지 3개 단체도 그렇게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다른 지금 동아리 단체에서는 소외된다는 생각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만큼 나중에 예술제 때에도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모두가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한 5분이면은 <laughs> 예. 2025-8호 임명장 이사 김승용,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2025-9호 임명장 이사 임득균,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우리 이사님들도 오른손 들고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됐습니다.